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사일 금일 이제 수요일장이죠. 금일 분석할 종목은 현대바이오입니다. <clears throat> 현대바이오는 이제 간간히 한 번씩 분석을 했던 종목인데, 제 과거에도 어, 분석을 했던 여기 흔적들이 조금 남아있네요. <clears throat> 자, 중요한 포인트를 한번 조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이제 현대바이오는 경구용 치료제, 코로나 경구 치, 경구용 치료제 관련 그 이슈로, 이슈로 이제 크게 상승을 했던 종목인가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특별하게 뭐 추가된 내용은 딱히 없습니다. 예, 코로나 치료제 쪽으로 이제 계속해서 모멘텀이 발동을 하고 있고, 오늘 수급적인 부분을 봤을 때는 최근에 이제 한 이백만 주 가까이, 한 백만 주에서 이백만 주 정도 거래가 터졌는데, 최근에 다시 거래가 터, 많이 터질 때에는 사백만 주, 육백만 주, 오랜만에 <clears throat> 사백만 주 가까이 터져 줬습니다. 어, 오늘 종가는 음, 오만 천 원으로 이제 심리적 가격대 딱 맞춰서 이제 관리를 해줬는데, 어, 현대바이오 오늘 좋은 점은 이제 장 마감하기 전에 이제 요렇게, 어, 종가 관리가 되면서 이제 요렇게 <clears throat> 장 마감하기 전에 이제 종가 관리 물량이 들어오면서 오만 천 원으로 이제 마감이 됐다라는 거죠. 마이너스 칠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플러스 칠 퍼센트까지 거의 한 십오 퍼센트 땡겼어요. 예, 많이 땡겼죠. 뭐 장 마감하고 이제 호재 뉴스도 낼 수도 있겠다라고 판단이 되는데, 지금 이제, 어, 네 시 조금 넘어갔습니다. 이제 시간의 거래 시작을 했고요. 시간에서도 <clears throat> 좋은 흐름을 보여주는지 여섯 시까지 한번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차트로 넘어와서, 예, 차트로 넘어와서요. 경구용 치료제 쪽으로 이제 모멘텀 발동이 되어서 내나 똑같이 코로나 관련 종목들이 이제 저점 대비, 어, 고점 거의 이제 최소 백 퍼센트 그리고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까지 오르는 종목들이 많고, 사실 치료제, 경구용 치료제 쪽으로 달라붙었을 때에는 어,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올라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뭐 이트론도 그렇고요. 러시아 백신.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만 원에서 사만 원까지 뭐 삼백 퍼센트 넘게 올라갔고, 조정을 주고 나서 이제 횡보하는 기간을 한 두 달 가까이 거쳤죠. 이게 이제 바로 이제 물량을 소화하는 기간인데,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왔고, 여기에서 많이 올라간 물량을 소화를 하고 다시 더 여기 전고점까지 돌파를 하는 거죠. 네, 전고점 돌파를 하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만큼 한 삼백 퍼센트 정도 올라갔는데, 여기에서 이만큼 또 이게 좀 잘 안 보이네요. 네, 한 이백 퍼센트, 어, 여기는 삼백 퍼센트, 여기는 한 이백 퍼센트 정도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되고 나서 지금 옆으로 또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죠. 그래서 요렇게 <clears throat> 추가적으로 조금 더 하락할 수도 있어 보이는데 이 구간을 체크를 하라고 했습니다. 지금 저항대, 이 박스권 구간이죠. 옆으로 횡보하는 박스권 구간. 어, <clears throat> 요 구간 아마 말씀을 드렸어요. 이 옆으로 지금 횡보를 하고 있는데, 횡보를 하고 있는데 현대바이오가 지지선과 저항선이 중요하다. 저항선은 지금 한 거의 한 오만 오천 원 정도 여기죠. 이 어떻게 보면 쌍봉자리일 수도 있죠. 그리고 지지선은 한 사만 칠천 원 정도 지지가 상당히 잘 됩니다. 어제 살짝 깨지고 오늘 많이 깨졌어요. 오늘 많이 깨지고 이탈되는가 싶더니 종가를 땡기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다행스럽게도 일단은 지지선 살짝 깨지고 빠르게 회복세가 나와줬는데 내나 박스권으로 횡보를 하고 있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오만 사천 원을 설정을 하면 되겠죠. 여기 오만 사천 원 터치를 하고, 어, 조정을 줄 것인가, 아니면 오만 사천 원 뚫어서 뭐 육만 원, 육만 오천 원까지 올라갈 것인가. 아, 중요한 의미 있는 가격대, 관전 포인트 가격이 오만 오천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 <clears throat> 시간외로 만약에 올라간다면 이제 뭐 더 좋고요. 그게 아니라면 최소 이 종목은 손절가를 뭐 마지노선 잡아 본다면 이제 요긴데요. 한 사만 삼천 원. 마지노선을 잡으면 이제 사만 삼천 원이 되는 거고, 조금 타이트하게 잡아 본다면 한 사만 오천오백 원 정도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거는 좀 지지를 해주는 게 좋다. 요거 이탈되면 순간적인 투매가 나와서 요렇게 또 폭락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손절가는 뭐 한 사만 오천 원 정도, 조금 타이트하게 잡는다면 한 사만 칠천 원 정도 잡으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놓고 봤을 때, 어, 사실 이게 이제 지금, 어, 만 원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거의 한 <clears throat> 육만 육천 원까지 찍은 종목인데, 이게 오만 원대까지 내려왔다 하더라도 이게 과연 뭐 다시 칠만 원, 팔만 원, 십만 원까지 갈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의문점이 강하게 듭니다. 왜냐하면 뭐 신풍제약이라든지 뭐 씨젠, 뭐 신신제약, 그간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코로나 관련 종목들 많이 봤지 않습니까? 지금 그런 종목들 어떻게 됐습니까? 고점 대비 반토막, 뭐 그 삼분의 이까지 떨어진 종목들도 수두룩 빽빽합니다. 맞죠? 그렇다면 현대바이오도 <clears throat> 분명히 어느 정도 이슈가 좀 소멸이 된다면 분명히 크게 이제 고점 대비 반 이상은 떨어질 텐데, 이제 과연 여기가 고점이냐 아니면 조금 더 가서 고점이냐, 요거 싸움이라 보시면 되거든요. 어쨌든 뭐 그렇게 시장을 접근을 한다면 나는 이제 뭐 한 칠만 원, 팔만 원이 고점이라 생각을 합니다 라고 어, 판단을 하고 대응을 하실 거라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손절가 어, 마지노선 사만 삼천 원, 조금 더 타이트하게 잡아본다면 사만 오천 원, 칠천 원 정도 잡고 대응을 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차트 이평선 자체가 이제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죠. 어, 주가는 이십일선 위에 있는 게 좋아요, 올라가기 위해서는. 그래서 어, 제일 좋은 거는 오만 오, 오만 원 정도는 조금 지지를 해, <coughs> 해주면서 어, 주가 관리를 해주면서 상승 나오는 패턴이 제일 나이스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대바이오는 이제 차트적으로 이제 조금 대응하면 좋은 전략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참고하셔가지고 대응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현대바이오 분석 여기까지 진행할게요. 감사합니다.